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뷰게라 블랙박스 상시 전원 케이블로 안전한 주차 녹화를 시작하세요. 국산 휴즈 장착으로 더욱 든든하고 호환성이 뛰어나 편리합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안전한 차량 운행을 위한 필수템. 튼튼한 ANL 휴즈 세라믹 퓨즈로 12V, 24V 차량을 보호하세요. 100A 용량으로 실용량 200A를 지원하며 단돈 2,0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올 뉴 K3의 세련된 B필러를 완성하세요. 바이엠 카본 데칼 스티커로 3D 입체감과 고급스러운 스타일을 더해보세요. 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 2위입니다. 스카니아 트럭 부품, 라임정공 R에어크리너, 발X를 44,000원에 만나보세요. 바디커버와 완벽한 조화로 성능을 더욱 향상시켜줄 거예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5m TNT USB 케이블은 스마트폰 충전과 데이터 전송을 동시에 지원합니다. 양면 인식 마이크로 5핀 커넥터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며 차량용 충전기에 연결하여 쾌적한